Oh my god. 비빌게.
비벼봐, 비벼, 비벼요?
비빌게, 비빌게.
누가 비벼야 돼.
아.
Feel this way forever. I'm sorry, Miss Jackson. Ooh, I am for real. Never meant to make your daughter cry.
근데 우리 여기 맵 위도우 없는 게 좀 아쉽다. 위도우 잘하면 말해요, 막.
얘네 라인, 라인.
생명력 쭉쭉 올려주지.
브리, 브리 있어요, 브리.
겐지 무는 중. 겐지 반피. 메르시, 메르시.
컷, 컷, 야, 위도 컷, 위도.
메르시 못 물어. 메르시 일 피, 메르시 일 피, 메르시 컷. 모이라 컷. 리퍼 일 피, 리퍼 일, 아, 라인 컷.
모이라도 컷. 라인 필. 오케이. 거점 발.
이태경님 안녕하세요.
저거. 왜 조합 좋네, 상.
위도우 나왔어요, 위도우. 위도우는 내가 보러 가야겠죠? 아, 존나 아프네.
위도우 확. 내가 볼게. 위도 내가 볼게. 위도 내가 볼게. 나 또 봐봐.
나 안 건드렸어요.
아, 위도 나 이제 못 봐. 어, 딴 데 가.
프리벤!
내가 사운드 플레이 잘하네.
프리컷!
겐지 컷.
야, 벌레인데?
위도우 쫓아냈어, 위도우 쫓아냈어.
오케이, 나이스. 위도 아직 궁인가? 끝났나 이제?
아니야, 방금 썼잖아. 아, 둠피형 너무 무리한다.
메르시도 컷.
안 되면 빠져나와야 되는데.
안돼.
아, 의자 얹어, 의자 얹어.
아, 개무리했다. <laughs> 아,
제발!
용검, 용검 먼저, 용검. 용검 오겠다, 이거 이제. 비트 빠져서 용검 올 거야, 아마 이거.
위도 또 궁이야? 개빨리 도네. 몸충인가? 킬로그는 안 뜨는데.
모이라 반피. 야, 힐 돼요?
라인 원, 라인 원, 라인 원.
메르시 무는 중. 메르시 일 피, 메르시 일 피.
오케이, 멜시, 멜시 필.
메르시 원, 와!
나 피가, 아, 죽었어.
하나 없지, 우리. 야, 방벽 하나 들어와. 겐지 따길!
아, 오케이.
어!
이번 턴, 이번 턴 주고 가자. 다음 턴.
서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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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비스.
오케이, 두 명, 두 명. 제발. 아, 안 돼.
죽지마!
힐러
어, 다섯 명 가면
괜찮아,
두 명 컷인데.
돼.
괜찮아. 두 명 잘랐잖아.
여기서 어떻게 안 죽어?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야, 혼자 두 명 잘랐으면, 어, 판을 만들었네.
야타 무는 중. 야타 일 피. 야타컷, 야타컷. 거점 있어봐. 내가 위도 물고 올게. 아, 둠피가 무네. 거점 봐줘야 돼, 거점. 야, 우리 하나 물려. 그냥 거점으로 들어오면은.
어, 거점 먹고 싸우자. 박밀 빠졌,
비트 안 써, 우리.
겐지 반피. 위도 내가 물게요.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얘.
위도 컷, 위도 컷.
아.
내가 낚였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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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오케이, 해봐. 하, 하면 돼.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나이스.
겐지 컷, 겐지 컷.
겐지만.
와.
뭐야, 뭐야, 뭐야. 관전 버그 뭐? 야, 이제 정크 나오겠다. 일 차 대전 라인 하다 빡.
제니가 딜러 해야 돼.
그럼 돈피를 빼자. 어?
조합 저렇게, 그래, 당연히 일부러 저렇게 하지.
그런 것 같은데 쟤네 조합이 나쁘지 않아. 우리, 우리보다 조합 좋아, 쟤네.
당연히 저렇게 해야지.
진짜 브리기트 하는데 파라 정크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뭐야.
정크도 있고 루시우 정크.
파라 지금 떨어졌다.
파라 피 존나 당겨지고.
메르시 반.
왜 안 터져 이거?
루슈 원, 루슈 원. 아니네. No no no.
아, 브리기트 못 이겨 이거. 쟤네 디바 메르시 루시우.
파라 원, 아.
들어갈게, 이거. 아, 뭘 노려야 되지? 메르시는 무조건 잡아야 되나?
아니 우리도 맥르시 해줘. 혼자 파르시 잡가냐고.
야, 서 이거, 브리개피! 브리컷,
디바가
아!
브리컷.
같이
들어가지 말, 나오지, 그냥. 아.
두 마리 잘랐는데, 우리도. 아, 다 죽었네.
우리 많이 죽지 않았나? 맥크리한테 메르시 하나 붙어주던가 아니면 디바랑 맥크리랑 포커싱 잘해.
지금 야타 필요 없는데. 이거 야타 필요 없어요. 쟤는 뭐 수비만 할 거 뭐 있어. 차라리 루슈나 메르시라는 게 더 나아요. 아, 그러니까 다른 효율적, 더 효율적인 걸 하자.
아, 야탄 있어도 좋은데.
더 효율적인 걸 하잔 거지.
모르겠다.
메르시 쪽 갈게요. 아, 씨발. 루슈 볼게. 루슈 개피?
루시우 컷.
브리벤, 브리벤, 브리 빠져야 돼, 브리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할만한데?
아, 씨발, 루슈 부활. 정크랫.
메르시 필.
정크랫 개피, 정크랫 피, 정크랫 피.
나이스.
정크 리피야, 정크 리피. 얘들아, 거점 왼쪽. 왼쪽 맞나, 오른쪽인가?
정크 거점 쪽에 저거 잡자.
정크.
정크 리피, 정크 리피, 정크 리피.
얘 왜 안 잡아?
정크 컷. 아, 안 죽어, 왜, 얘가?
괜찮아, 이거 이득이야. 천천히 잡아도 봐.
이거 맥케어, 맥케어, 맥케어.
어? 아, 맥이 녹았다, 이거.
세 발판나.
아, 케어.
좆됐네.
아니야.
맥크리 정면에. 아, 망했다.
아, 송하나 죽으면 안 되는데.
쟤는 맥크리가 잘하나?
거점에 비벼봐요, 그냥. 아, 타이어다.
뭐야. 다음 턴 빨리 모여서 가자. 막판이야. 누가 비벼야 돼.
Oh my god. 비빌게.
비벼봐, 비벼, 비벼요?
비빌게, 비빌게.
누가 비벼야 돼.
아. 메르시 one.
리팔 뽕 줄게, 나와봐. 아니, 리팔, 일로.
어, 안 돼. 죽었.
메르시 one, 메르시 one, 메르시 one. 메르시 컷.
나이스.
정크 리피, 정크 리피. 정크 컷.
정크 잡자, 저거. 오케이. 할만한데?
루슈 개피.
거점 밟아, 거점 밟아야 돼요.
어, 빨리 밟아.
루슈 반피.
나이스.
루슈 반, 루슈 반. 루슈 컷. 아.
이거, 뭐야?
디바 저거 잡자.
어, 터뜨려봐, 빨리, 빨리.
못 잡나? 디발피, 디발피. 와, 이거, 아, 못 잡았네.
이 층에 정크 있다.
못 잡아, 디바?
너무 쫓아내, 쫓았어, 쫓, 쫓아냈어. 아, 제발.
야, 뭐야.
No.
리퍼 뽕 준다, 리퍼, 리퍼 뽕, 리퍼 뽕 기다려봐.
맥크리 컷.
Nice 컷, 나이스 컷. 쟤네 부활, 쟤네 부활.
누가 보는 중?
맥클 이 층. 아, 좆됐다.
뭐야, 얘 왜, 왜 살아나? 뭐야. 공 많다, 해보자.
브리원, 브리컷.
나이스.
정크래피, 정크컷.
이기겠.
오케이, 돈 무리, 돈 무리, 무리 시나이데, 무리 시나이데. 나이스!
야, 메르시 늦게 잡았어, 늦게 잡았어.
아니야, 애들 못 오게 앞에서 막자.
나이스! 이거 이겼다!
아니, 방심하지 마, 방심하지 마. 온다, 뭐 하나 온다, 이거.
아, 못 올, 못 올 것 같아.
루슈, 루슈? 루슈 오나?
어, 오기 힘들다, 이거.
와, 와, 슈퍼 세이브 했다, 진짜.
나이스.
아.
그리고.
아, 씨. 이걸 이겼어.
최고의 플레이.